안녕하세요. 오늘은 이틀차. 일단은 장어덮밥을 먹고 싶어가지고 알아봤는데 거기가 난바 근처더라고요. 일기 쓰려고 일기장 또 챙기려고 얘를 들고 갈 생각입니다. 약간 오늘 완전 힐링 데이 할 거고요. <laughs> 과연 제 바람대로 <laughs> 그렇게 될지 오늘은 재밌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내일 가니까 또 출근해야 돼요. 우산이 양산이었다는 것을 깜빡했어요. <laughs> 최대한 그늘로 다니기. 다이코쿠초역에 2번 출구. 대략 이런 느낌. 하늘이 되게 맑죠? 따가울 정도는 아니고 너무 강렬해서 뜨거워요. 너무 hot girl 되겠어 이러다가. <laughs> 맛있는 거 먹으러 출발. 아까 출발했는데 여기 한국인이 별로 없는 것 같아가지고 찍기가 수월하네요. 덜 눈치 보인달까? 한 번이 어렵지 찍다 보니까 계속 잘 찍게 되네요. 철판을 깔아야 되는구나. 근데 약간 민망하긴 하다. <laughs> 도착을 했는데 대기를 걸어놨습니다. 사람이 진짜 많네요. 진짜 여러 가지 있구나. 장어 말고도 소바집이라서 진짜 여러 가지 있어요. 이런 거. 뭘 시켜야 될지 모르실 때는 구글에서 사진을 찾으셔서 그 사진을 보여주시면 됩니다. <laughs> 소바를 뜨겁게 먹냐 차갑게 먹냐 물어보셔가지고 아이스로 해달라 했습니다. 맛있다. 약간 우롱차 같다. 대만에서 맨날 먹던. <laughs> 아니, 대만에서 가져와서 맨날 먹던. 맛있겠다. 아싸. 어떡해. 감자 샐러드가 있네. 맛있다. 헐, 뭐야, 맛있어. 맛있다. 맛있어. 새우튀김인가 봐. 와, 진짜 맛있다. 집 근처에 있으면 맨날 간다. 안 짜서 좋다. 뭔가 새콤하고 살짝 짭짤하고 슴슴하고. 밥 조금만. 완전 부드럽다. 장어 완전 녹아요, 녹아. 와, 입에서 그냥 부드럽게 그냥 없어지네. 되게 뜨거워요. 진짜 맛있다.
이렇게 가고 있어요. 이쪽 길. 먹는 곳을 위주로 다니다 보니까 <laughs> 맛집 찾아다녀서 그 근처에서 놀고 이러다 보니까 좀 웃긴데 또 남바네요. 남바 시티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경로를 조금 바꿔서 꺾었어요. 예전에 551 호라이? 여기 만두가 아주 인기였는데 지금도 인기인지 궁금하네요. 지금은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배불러서 졸리다. 뭐야, 여기 서점인가 보다. 구경해야지. 이 모든 게 다 만화였다니. 다 만화책이고요. 2층에도 있나 봐요. 엄청나네. 진짜 많다. 일본의 만화 천국이다. 여기는 책도 있고 DVD도 있는데 문채원님 계세요. 신기 신기. 안녕. 나는 모르겠어. 아무것도 안 사고 돌아가야지. 시원했다. 에어컨 쐬기 좋았다. 스카이오의 3층. 제가 어제 호지차 라떼 먹고 매웠잖아요. 왜 그랬는지 아세요? 알러지 반응. 망고 passion fruit 먹고 갑자기 커피가 땡겨가지고 일기 쓰다가 세븐일레븐에서 커피 먹고 야경 보면 끝! 진짜 아무런 소리도 안 난다. 이 골목골목. 도톤보리 가는 길인데 진짜 조용해요. 저 일본만 오면 너무 조용하게 말하게 돼서 <laughs> 잘 안 들리실 것 같은데 아무튼 잘 가고 있습니다. 도톤보리 오랜만에 가네. 160.9엔. 이렇게 넣고 그다음에 아이스니까 이거 그러면 이렇게 잘 되고 있어요. 됐나 보다. 이게 아니고 이게 알이었나 봐. 됐다. 딱 평범한 맛인데 좀 써요. 얼음 녹은 다음 먹어야겠다. 너무 진해가지고. 이게 도톤보리다 진짜로. 오랜만이네. 저 개 모양은 아직도 있다. 여전하다 도톤보리. 잠깐 쇼핑하고 가야겠어요. 돈키호테도 오랜만에 또 가야 될 것 같아요. 재밌겠다. 한국인들 여기 빅카메라에서 엄청 사가지고 간대요, 아이폰을. 그래서 잠깐 왔습니다. 도톤보리점. 106만 원이네요. 이거 15. 딱 짤짤이 털러 왔습니다. 159엔. 아니 어제 사놓고 안 먹고 나온 거예요. 그거 내일 먹고 이거 오늘 먹겠습니다. 너무 쉬워. 진짜 시다. 한국인 리뷰가 너무 좋아가지고 왔습니다. 카즈야 라멘? 나는 1번? 신기하다.
맛있겠다. 이게 기본이라니? 소스 먹자. 궁금하다. 고기가 엄청 많네. 반숙은 흰자는 알러지 있어서 노란자만 먹어야겠다. 엄청 진하다. 맛있는데? 구수하고. 아, 진짜 맛있다. 여긴 것 같은데? 이 개 모양? 아까 거긴가 여기가? 너무 예뻐. 밤이면 더 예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 노을 예쁘다. 돈키호테를 오랜만에 왔습니다. 진짜 크구만. 헤매지 말라고 이렇게 찍어놓을게요. 쇼핑 다 하니까 밤 됐습니다. 이제 야경 보러 가야겠다. 여기가 바로 덴노지. 내려서 나왔습니다. 11번 출구인가? 전망대 보러 갑니다. 아까 티켓을 끊어놔서 올 수밖에 없었어요. <laughs> 너무 힘드네. <laughs> 지쳤나요? 네. <laughs> 지친 거 맞고요. 너무 힘들지만 인중에 땀이 나네. <laughs> 다녀오겠습니다. 일단 2층으로 올라왔는데 다시 들어가서 전망대 별로 가라니까 돌아 나가볼게요. 가보자고. 대박. 어떡해. 너무 좋아. 와, 이거지. 진짜 멋있다. 소름이 쫙 돋네. 오랜만에. 오랜만이라 그런가? 야경이? 지금 내가 왜 이렇게까지 소름이 돋지? 속이 아주 빵 뚫린다. 이 맛에 전망대 오지, 진짜. 무서워. 안 돼, 안 돼. 소심해서 못해야겠다. 이걸 어떻게 담아야 예쁠까? 더 이상해지는데? <laughs> 진짜 이번엔 집에 가는구나. 재밌었다. 미도스즈선 가는 길. 집에 가야지. 여기 있었네? 이게 정녕 힐링 여행이 맞나. 그냥 평소 여행이랑 다를 게 없긴 한데.
럭키다. 이거 먹고 자야지. 지금 10시 20분 정도예요. <laughs> 머리가 아주 산발이 됐네. 드디어 먹는다. 이거 맨날 먹어본다 먹어본다 하고 못 먹었는데 알이 이렇게 작았구나. 뭐야. 사르르 녹네? 샤베트 같다. 알맹이가 진짜 포도 맛이에요. 그냥 녹아 없어져요, 입에 넣으면. 맛있다. 맛있겠죠? <laughs> 소원 성취 완료. 진짜 해보고 싶은 거 다 해보고 먹고 싶은 거 다 먹었다. 여한이 없군. 이제 다시 일할 수 있어. 회사 가야지. 화이팅! 집에 간다. 난바에서 난카이 난바로 가려면 난카이 라인을 타야겠죠? 아주 간단한 얘기? 어제 말씀드렸던 거기 통해서 가면 될 것 같아요. 좋았어. 어? 아직 아닌가? 엘리베이터 있다. 그저께 산 거 오늘 먹기.
内側に乗り、赤いレールにお止まりください。
집에 가겠습니다. 가격 좀 계획에 없던 소비.